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밀양시 무안면 양효리라는 곳에 마을 맨 뒤쪽에 산 아래에 있는 주말용 농장을 하나 보러 왔습니다. 요 농막이 있고 농장을 꾸며놨는데 사전에 한번 둘러보니까 너무 관리를 잘 해놔놓고 괜찮은 주말 농장 같습니다. 힐링하실 분들은 이런 자리 선택하셔서 전혀 나쁘진 않습니다. 여기는 그리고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. 바로 요 인근에 5분 거리에 서밀양 IC가 있고 10분 거리에 밀양 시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무안면 소재지도 여기서는 한 5분 거리에 있고 이래서 생활권도 굉장히 편리합니다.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분 땅이 여기 차대위가 있는 여기부터 여기 텃밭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 자그마한 한 필지가 있고 요 사이에 구거가 있습니다. 구거 일부도 지금 도로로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 구거 옆으로 물이 흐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밀양시 상수도 들어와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이 토지는 주택을 지어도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. 그리고 토지의 경계는 여기서부터 요 위로 전부 다입니다. 근데 여기에 지금 깨가 많이 커가지고 있는 깨를 심어놓은 이것도 그렇고 옆에 저 농지를 딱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저것도 이분이 지금 농사를 짓고 있답니다. 농사를 좀 지어도 된다고 해서 짓고 있는데 사전에 한번 돌려보니까 이 안에 가실수라는 가실수는 전부 다 있습니다. 입구에부터 왕대추가 좀 반기고 있네요. 여기는 수로가 이 구거입니다. 물이 내려오는 데고, 그래서 제가 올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는 어떻게 했냐 하니까 전혀 비가 와도 문제가 없었답니다. 영상을 보시다가 보면은 마지막 지역이라서 혹시 비 오면 어떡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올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 만반의 준비는 다 하셨답니다.
전부 과실수입니다. 대추나무도 있고 자두, 살구, 뽕나무, 여기는 수세미를 또 심어놨네요. 블루베리, 저는 저 뒤쪽은 딸기, 포도, 뭐 나무라는 나무는 다 심겨져 있습니다. 여기도 이 물이 흐를 수 있도록 수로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농막은 신고된 농막이고, 여기에 옛날에 우물터였습니다. 그래서 여기 우물이 하나 있는데 파이프로 연결해 가지고 이 우물이 여기에 물이 고이도록 해놨습니다. 그래 가지고 여기에 수도하고 우물물하고 모타를 달아 가지고 연결이 같이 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농사를 지을 때는 우물물로 연결해 가지고 이 전체적인 농사를 지으시고, 또 식수라든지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물은 시수도를 사용하시고 그런답니다. 그래서 상수도 요금은 한 달에 한 5,000원 정도 나오신답니다. 이렇게 큰 농사를 짓는데도 농사 짓기 딱 좋게끔 이런 시설이 돼 가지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부추를 심어 놨네요. 이렇게 딱 사각으로 밭을 다 꾸미지 않고 이분이 싹 정리를 해 가지고 칸칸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. 너무 고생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저기는 또 복숭아 나무도 있네요. 잘 만들어 가지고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가까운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오면은 파티나 이런 걸 할 수 있도록 여기는 그런 시설로 만들어 놨습니다. 큰 식탁이 있고 간이 주방입니다. 개수대도 있고 다 있습니다. 여기에 벽난로도 설치돼 가지고 있고 에어컨도 설치돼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 지붕에 가운데 보면 이 호수 지나가는 게 저 지붕 위로 지나가는 게 보일 겁니다. 저 호수는 여름에 되게 더울 때 저 우물물에 연결이 되어 있답니다. 그래서 틀면은 우물물이 시원하니까 시원한 우물물이 이 지붕에 싹 뿌려진답니다. 그러면 이 안이 굉장히 시원한 그런 시설이 되는 모양입니다. 에어컨도 있고 물론 선풍기도 있고 다 있겠지만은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시설들은 냉장고니 이런 거는 크게 뭐 좋은 거는 아니지만은 다 주시고 간답니다. 노래방 기계도 있네요. 이런 걸 전부 다 필요하시면은 다 주시고 그래 가신답니다.
여기에 작은 창고도 하나 있습니다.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우물물이 저 뒤에 끝까지 다 연결될 수 있도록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저 끝에는 작은 또 닭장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어휴, 그는 되게 사납네. 동물들 내려올까봐 개를 한 마리 키우나 봅니다. 땅이 되게 생각보다는 넓어 보이실 겁니다. 그 이유는 이쪽 부위로 이렇게 국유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국유지가 한 56평 정도 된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실제 평수보다 한 5, 60평 정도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농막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너무 깔끔하게 잘 돼 가지고 있습니다. 전부 안에는 편백을 하고 CCTV까지 달아놨습니다. 그리고 창이 앞쪽도 있고 옆쪽도 이래 가지고 농막 안이 너무 환하고 좋게 잘 돼 가지고 있네요. 농막에서 바라보는 이 방향이 전망이 잘 나오는데 여기가 정남향입니다. 비 오는 날 여기서 바라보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. 멀리까지 전망이 잘 나오네요. 여기 타이머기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밤만 되면은 이 바깥으로 전부 등을 달아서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해놨답니다. 혹시 밤에 온다든지 이러면 불이 딱 켜져 가지고 있게끔 너무 시설을 갖다가 편리하고 사용하기 좋게끔 잘 해놨습니다. 작은 미니 부엌이 있고 욕실입니다. 오, 농막 안에 욕실치고 상당히 넓게 잘 돼 가지고 있네요. 온수기도 달려 있고 충분히 샤워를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2층으로 돼 가지고 있는데 2층에는 잠을 자는 공간입니다. 1층에는 거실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는 한 2명에서 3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다른 농막하고 좀 다르게 제가 와서 바로 딱 반듯하게 서도 됩니다. 그 정도로 이 층고를 좀 높여 가지고 불편함이 전혀 없도록 해놨습니다. 여기서 보는 전경도 상당히 괜찮네요.
농막 오른쪽 끝부위에는 여기도 포도나무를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. 경계 부위가 한 이쪽 끝나는 지점 정도 되겠습니다. 요 위로도 과실수 같은 이런 걸 심어 가지고 이쁘게 잘 꾸며놨습니다. 저 뒤쪽으로는 숲이 싹 우거져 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주인 없는 밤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. 밤이 많이 열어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전체적으로 다 둘러 한번 봤는데 제가 본 농막 중에서 최고의 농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멋지게 잘 돼 가지고 있는 농막입니다. 위치 좋고 접근하기도 좋은 아주 괜찮은 주말 농장 하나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